성령을 사모하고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리라 다짐하고 새벽 예배부터 모든 예배를 당연히 드리는 것으로 알고 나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분명한 것은 늘 주의 은혜가 저에게 있었습니다. 군사훈련, 화요 성경 공부, 로마서 계시록 강해, 열심히 삼각산, 청계산 어디든지 가서 은혜를 체험하고 그 힘으로 살았습니다. 90년 초 믿지 않는 가정의 장수를 만나 결혼하게 되면서 형편에 맞추어 적당히 하라는 말이 그것이 평탄한 가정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았고 속고 속아주는 것이 인생이라는 어느 권사님의 위로로 참고 견디며 어린 시절 부모님과 교회 가는 아이들이 너무 부러워서 자녀들을 모태신앙으로 키우는 것이 저의 소망이었습니다. 하나님 계심을 믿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는 것은 저의 힘겨운 삶이었음을 고백합니다. 2003년 한 게임 사이트에서 게임머니 장사를 하게 되면서 밤낮 찾아오는 사람들과 시달리며 세상을 체험하게 되었고 몇 개의 통장에 채워져가는 현금이 나를 만족하게 했습니다. 사기꾼들의 소굴이라 경찰서를 몇 번 오가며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만들어져 있는 상황을 해결할 수 없었고 주변을 돌아보았을 때는 이미 망가져 있는 나의 삶과 아이들 모든 정리가 완벽하게 끝난 상황이었습니다. 핑계가 생기기 시작하고 예배는 나와 상관없는 사치스러운 형식으로 얼마나 충성된 일꾼이었는데 하나님 계시다면 저를 건져주셨을 것이라는 불신이 들어왔고 완전한 세상 사람이 되어 나의 잃어버린 것들을 후회하며 우울증에 잠 못 이루고 죽는 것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만 같았고 얼굴에는 나이를 알아볼 수 없는 기미로 인한 대인 기피증으로 혼자서 수없이 방황하며 차량 연료비로 한 달에 수십만 원을 허비하고 다녔습니다. 막내 여동생에게 아이들을 부탁하는 유서를 쓰게 되었고 누군가에게 나의 과거를 맡겨놓고 사라지고 싶었던 저의 지난날을 고백합니다. 2005년 겨울 항상 순종하고 공부를 잘해서 늘 자랑이었던 딸아이의 학교 문제로 오산에 오게 되었고, 아무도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는 곳으로 피난 온 기분으로 살았으며 날마다의 생활은 아이와의 싸움으로 시작되고 죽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죽기 싫다는 아이를 얼마나 때렸던지 3일을 앓아 누웠고 술의 힘이 아니면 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로 세상 죄의 포로가 되어 눈 멀고 귀가 닫히고 완전히 하나님 없는 백성이 되었을 때 마시고는 가도 지고는 못 갈 정도로 술을 즐기며 살았던 남편의 음주 사건으로 인해 술을 끊고 교회에 다니자는 권유로 2006년 7월 23일 평소 친분이 있었던 집사님을 따라 동탄 순복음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예배 시간이 너무 길다고 남편에게 다음부터 오지 않겠다고 했고, 마음 착한 남편은 전도하신 사장님 체면도 있으니까 3개월을 다녀주는 것이 A라고 3개월만 다녀주기로 하고 저의 교회 생활은 시작되었습니다. 장로교회 28년의 굳은 신앙은 순복음교회에서 적응하기가 그리 평탄하지 못했고 열심히 하게 되면 안 된다는 관념을 넘어서기가 얼마나 힘겨웠는지 아무도 저에게 접근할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9월 어느 금요 철야 예배 때 시편 23편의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주님을 따라오게 하신 것이 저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저의 신앙이 자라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섬김으로 본을 보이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그들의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기를 기도합니다. 제자교육을 받게 되면서 수많은 갈등을 넘어 몇 번이고 마음의 보따리를 싸는 훈련을 거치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제게 주신 아버지의 은혜와 그 사랑, 우둔한 저의 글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런지요. 시험을 통과하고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마음을 가장 아프게 했던 아이가 장학생으로 대학생활을 하게 하신 것이 동탄 순복음교회가 만들어낸 또 하나의 작품이라고 모두에게 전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불순종하여 죄가 들어오고 죄로 인하여 부패된 심성을 가진 모두에게 내려진 가정의 저주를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지난날 잘못 살아온 삶을 들추어가며 교양 있는 척 모든 문제의 원인이 남편에게 있는 것으로 몰아붙였고 참을 수 없어 밖으로 나가며 수없이 전화를 많이 해서 인내할 수 있는 한계를 시험했습니다. 모든 기준이 나의 잣대였고 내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어 놓은 원인이 다른 사람에게 있었으므로 항상 채워지지 않았던 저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주의 진리의 말씀이 바로 전해지는 제자교육의 비밀을 전하고 싶습니다. 신명기 30장 하나님께로 돌아와 모든 명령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마음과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셔서 생명을 얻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내 마음 온전히 주를 사랑하고 기도할 때 만세전에 나를 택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셔서 인내하시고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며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세상의 빛이 되어 주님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려지기 원하시는 주님을 만납니다. 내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어 놓은 것이 남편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불평과 핑계의 죄악이 나를 삼켰고 어두움을 이길 능력이 없었음을 알게 되었으며 성령의 충만함과 분명한 말씀만이 새로 지음을 받게 하고 인생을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길임을 고백합니다. 동탄 순복음교회로 올 수 있도록 원인을 만들어준 남편이 너무 감사하고 나의 생명과도 바꿀 수 있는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저희들의 환경에 손을 대시고 고치셨습니다. 기도하면 병이 치료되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말로만 듣던 일들이 일어납니다. 8년 동안 산당을 지어놓고 우상을 섬겼던 시댁 부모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우울증이 고침받았다고 전화만 드려도 할렐루야로 기쁘게 화답하시고 새벽 예배를 거르지 않기 위해 애쓰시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행하신 모든 일에 감사드리며 영광 올립니다. 하나님의 오른손 위에 올려져 계신 목사님을 보게 하셨고 인간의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심으로 모든 큰 일을 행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응답을 주셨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을 먼저 깨달아 가감없이 분명한 말씀으로 삶을 돌이킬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손문수 담임 목사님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재촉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느낍니다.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세우시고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영생에 이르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불구덩이에 빠진 자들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긍휼을 우리를 통해 나타내시기를 원하시며 파수꾼을 향해 말씀하신 에스겔의 말씀이 나를 사로잡아 담대함으로 모든 이들을 만날 수 있게 하십니다. 전도하며 시끄럽게 하던 사람들을 유별스럽다라고 조롱했던 지난날의 모든 것을 회개하고 누구를 만나든지 참 기쁨과 황홀한 행복을 주신 하나님 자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감격과 평안을 주시고 나의 가정과 삶을 회복시키신 참 소망 되신 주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신 나의 길과 참 생명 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